자, 여기는 서울모터쇼 재규어 랜드로버의 부스예요. 재규어 랜드로버는 항상 재규어하고 랜드로버 같은 부스에 있죠. 왼쪽은 재규어, 오른쪽은 랜드로버 구성으로 하고 있는데, 저희가 다녀봤던 파리 모터쇼, 제네바 모터쇼, 프랑크푸르트 거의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모터쇼를 하면서 뭐 신차를 좀 내놨는데, 우리나라에 출시한 것은 재규어의 세단 XE를 신모델을 내놨고요. 랜드로버의 가장 작은 차였죠. 이보크의 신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벨라처럼 이제 바꿨는데요. 재규어하고 랜드로버가 이제 패밀리 룩을 완벽하게 적용해가는 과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가서 한번 보시죠. 여기서 메인 무대에 올라와 있는 이 차가 재규어 XE예요. 일단 외부 디자인을 보면은 헤드램프가 J자형 디자인을 만들었고요. 재규어의 다른 차들처럼 패밀리 룩을 적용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뒷모습을 보면은 뭐 이런 거 다 붙어 있죠. 지금 아까 저희는 소나타 같은 차를 봤었는데 거기에는 이런 트림명 이런 거 안 붙어 있는데 재규어 랜드로버는 계속 붙이고 있네요. 기존에 약간 뭉툭하고 이렇게 둥글둥글한 디자인의 리어 램프 대신에 아이페이스나 뭐 재규어의 신형 이페이스 같은 차에서 보이는 살짝 내려간 모습의 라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재규어는 얘는 점점 커지는 느낌이에요. 얘가 이렇게 되게 커 보이죠? 하부를 보면은 이쪽 왼쪽에만 지금 머플러를 적용을 해놨고요. 나머지 이런 데는 뚫려 있지 않네요. 재규어 XE는 그렇게 크지 않은 세단이에요. 총 길이가 4678, 그러니까 4.7m, 그러니까 5m에서 좀 많이 모자라죠. 겉모습은 크게 늘리지 않았는데 실내 공간, 휠베이스를 굉장히 길게 빼는, 그래서 스포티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전체 휠베이스 길이가 2.8m 정도 되고 차량 길이는 4.8m 정도 되니까 같은 차 크기에 비해서 휠베이스 굉장히 긴 편이에요. 그 실내에 들어왔는데 여기가 보면 전부 다 디지털 계기판으로 돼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이 오른쪽에 계기판 두 개, 이런 계기판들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 나머지 부분들을 아이페이스에서 보던 그런 디지털 계기판을 적용을 해서 전반적으로 다 이제 디지털의 느낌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규어 랜드로버에서 최근에 보여주던 벨라에 보여줬던 디자인, 아이페이스에서 보여줬던 디자인, 그런 것들이 여기 그대로 남아 있어요. 기어 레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주행 모드를 설정하는 이 레버 같은 경우는 재규어의 고성능 모델들에서 보여줬던 그런 디자인들이 있기도 하고요. 이런 스티어링 휠의 느낌, 모양 이런 것들은 역시 재규어 고성능 모델에서 봤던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디지털 계기판들을 많이 적용을 하면서 굉장히 달라진 인상을 보여주는 것이 이번 변화의 가장 큰 핵심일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공개는 안 했는데 뭐 정확한 가격대는 아니지만 뭐 4천만 원대에서 5천만 원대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도 이 재규어는 글로벌 정책상 그 신차를 내놓으면서 가격을 전부 다 공개를 하는데, 그게 뭐 완벽하게 딱 떨어지는 가격이 아니고 딜러에서 또 이제 가격을 한번 고정을 하니까 그때 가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솔린하고 디젤 모델이 우리나라에 모두 다 출시를 할 예정인데, 일단 이 모터쇼에는 디젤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실내 공간은 이 정도 공간이고요. 제가 지금 시트 포지션을 운전석에 제 키에 맞춘 상태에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헤드룸은 그다지 넉넉하진 않은데 여기 이렇게 머리 공간, 제 키가 180이 좀 넘는데도 이 키 공간이 좀 살짝 이게 여유 있는, 살짝 여유 있는 정도가 있고요. 썬루프 사이에 이제 머리가 정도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뒷좌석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그렇게 큰 세단이 아닌 만큼 그렇게 넉넉하진 않은데 뒷좌석에 앉으면은 발을 놓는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 이렇게 속으로 신발이 쑥 들어가게 발 놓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 무릎은 바짝 붙였을 때 주먹 하나 정도의 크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헤드룸도 예상외로 좀 이렇게 넉넉하게 여유가 있어서 머리가 좀 닿는 정도긴 하지만 이렇게 바짝 붙이면 닿고요. 이 정도면 괜찮고 굉장히 스포츠 세단의 느낌을 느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뒷좌석의 특징은 이 앞좌석하고 살짝 이 오른쪽에 와 있어요. 그래서 센터가 이 중앙이 운전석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게 시야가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센터 터널이 있어서 이 세 명이 앉아서 다니기에는 살짝 불편하긴 하겠지만 준중형 컴팩트 세단, 럭셔리 세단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굉장히 괜찮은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XE 지난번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XE 디자인이 뭐 굉장히 오랜만에 바뀌었는데 그런 면에서는 재규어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재규어 디자인이 굉장히 아이페이스 나오면서 미래지향적이고 전기차 같은 모델로 바뀌었는데 그런 디자인들을 따라간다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새롭고 재밌고 관심 가질 만한 것 같아요. 바로 뒤에 있는 차는 레인지로버의 벨라죠. 벨라 저희가 몇 차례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에는 SV라고 여기 로고가 보이죠? SV라는 거는 Special Vehicle이라는 부서예요. 랜드로버 차를 좀 특별하게 만드는 부서가 있는데 거기에서 고급스럽게 만드는 모델 SV 오토바이오그래피라는 모델이에요. 실내를 고급스럽게 꾸며놓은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A를 붙여가지고 SVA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차는 레인지로버 벨라가 나오고서 이제 더 고급스럽고 아주 럭셔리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튜닝을 한 모델이고요. 그 모델을 서울모터쇼에서 최초로 공개한 것입니다. 다른 것들이 많이 눈에 띄는데요. 이 컬러 무광인데 굉장히 독특한 컬러를 만들어 놨어요. 이게 일반적인 차에는 지금 없었죠. 저희가 이 전시장 둘러봐도 다른 차는 보통 유광에 반짝거리는 것들로 마감을 했었는데 조금 다른 모양이고요. 레인지로버라는 엠블럼 역시 여기가 좀 달라요. 이게 반짝반짝하면서 여기 노톨노톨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엠블럼 자체도 역시 고급스럽게 꾸며놨습니다. 시그니처 같은 이 데이라이트는 그대로 있죠. 여기 특이하게도 22인치 타이어를, 굉장히 큰 타이어를 끼워놨습니다. 여기 캘리퍼 빨간색으로 도색해 놓은 거 보이시죠? 스콜피온 제로라는 타이어를 껴놨는데, 야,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SUV인데도 지금 뭐 에어서스가 내려와서 그렇겠지만 이게 굉장히 강하게 동력 성능 뛰어난 고성능 이런 이미지를 잘 살려놨어요. 지금 모터쇼 전시 기간 중이라서 이게 문을 안 열어놨는데 버튼 누르면은 손잡이가 쭉 나오면서 문이 열리거든요. 이 차는 사실 안에를 굉장히 럭셔리하게 만들어서 꾸며놨기 때문에 그거를 좀 봐야 되는데 지금은 잘 보이지가 않네요. 일단 시트 같은 재질은 기존의 벨라가 이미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이었는데 이 차는 좀 더 좋은 재질과 새로운 디자인으로 적용을 했어요. 시트 디자인이 이렇게 가로줄을 허리띠에 넣어가지고 기존하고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레스트 역시 기존에도 저렇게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좀 더 편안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서울모터쇼에 뭔가 새로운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의지를 볼 수 있고요. 새로운 디자인을 전시를 하겠다, 이런 것들을 지금 이 레인지로버 벨라 SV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로 보여주고 있어요. 다른 차로 또 넘어가 볼게요. 이보크는 살짝 랜드로버의 옛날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모델이죠. 근데 지금 완전히 새로운 이보크로 변신을 해서 등장을 했어요. 가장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이거는 거의 벨라 같아요. 아주 작은 얇은 헤드램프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서 이런 라인들, 선들 이런 것들이 거의 벨라하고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닮아 있는 모습이에요. 레인지로버 벨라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어떻게 보면 패밀리 룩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보크가 살짝 어중간한 디자인을 가져서 좀 어색했는데 그런 모습을 싹 떨쳐버린 느낌이에요. 전반적으로는 이 차가 레인지로버 가운데 가장 작고 좀 낮은 가격대의 모델로 알고 있는데 디자인까지 이제 통일하면서 굉장히 상품성을 좀 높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뒷모습 역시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이 램프들 보면은 이게 레인지로버 벨라인지 혹은 이보크인지 전혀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보크는 전혀 아닌 것 같죠? 레인지로버가 계속 이런 띠 형태의 디자인을 가져가면서 여기에 리어 램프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 벨라하고 비교를 해봐도 매우 닮았구나 라는 형태로 만들어 놨어요. 이런 트렁크 공간도 역시 벨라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저희가 벨라 리뷰할 때 봤던 그 공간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있는데, 이런데 이렇게 마감 처리한 데나 이런 고급스러운 것들은 역시 레인지로버라는 생각이 들게 하네요. 제가 이 밖에서 살짝 살짝 보면은 지금 디자인은 거의 벨라에서 보여줬던 그 디자인들하고 아주 유사해요. 저 위에 스크린이 하나 있고 아래도 스크린이 있고 전부 다 디지털로 돼 있죠. 스티어링 휠이나 이런 것도 랜드로버의 기본적인 디자인들을 그대로 갖고 있고요. 버튼들 이런 모습들도 거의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몇 가지 다른 기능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차 주행을 해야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이라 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 시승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Ground view 같은 것들이 있는데 오프로드를 달릴 때 땅 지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기능인데 지금 여기서 확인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뒷좌석 공간이 역시나 그 차급이 있는 만큼 그렇게 넓진 않아요. 여기 사람이 들어가면은 뭐 신발 그냥 꽉 찰 정도의 공간이 되겠고요. 좀 벨라하고 확실하게 차별화를 둔 게 티가 나요. 이렇게 막 뭐 재질이나 디자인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보다는 일반적이다 정도의 느낌이 드는데, 벨라는 정말 럭셔리하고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거랑은 좀 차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보크가 그래도 이렇게 많이 변한 거는 굉장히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재규어 랜드로버 부스에서는 벨라의 SV 오토바이오그래피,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이보크, 그리고 완전히 새로 나온 재규어 XE 정도가 가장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규어 랜드로버 부스를 살펴봤고요. 여기에 세 종류의 주목할 차가 있어서 그 차들을 보여드렸고요. 아무래도 지금 뒤에 보시다시피 일반 공개의 날이라서 저희가 막 여유 있게 차를 뭐 리뷰하고 하기에는 좀 민폐가 되는 상황이라 이 정도로 보여드렸고요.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들이죠. 랜드로버의 SUV들, 그리고 재규어의 전기차. 저는 특히 재규어 아이페이스 전기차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정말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 꼭 사고 싶었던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서울모터쇼의 재규어 랜드로버 부스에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XE나 이보크 같은 차들은 사실 한 세대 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좀 얘네는 뭐야, 왜 디자인이 좀 다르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한 패밀리 룩을 갖춰서 입었어요. 재규어 랜드로버 부스 서울모터쇼 1관에 있습니다.